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월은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카네이션 브로치 만들기를 준비했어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빨간색 연두색 실을 준비했어요. 실은 면실이고요. 연두색 실 또는 초록색 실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브로치 달 여기 오 핀, 돗바늘, 코바늘 오, 쪽가위, 미리 만들어 놓은 예쁜 카네이션이에요. 오늘은 저와 같이 빨간색 카네이션을 만들어 봐요. 카네이션 연두색 이 부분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실을 감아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코바늘을 원 안에 넣고 실을 감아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럼 사슬이 만들어졌어요. 매직링 여섯 코, 짧은뜨기 여섯 코 할 거예요. 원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 빼주세요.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실을 감아서 두 가닥을 빼주세요. 그럼 여기 보시면 V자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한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숫자를 세면서 한번 짧은뜨기를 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짧은뜨기 여섯 코를 했어요. 그리고 이 짧은, 짧은 실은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바로 실을 다 이렇게 빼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동그란 원이 됐어요. 짧은뜨기 여섯 코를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한 개. 자, 지금 기둥코 바로 밑에 여기 코가 있어요. 여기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와 두 가닥이 됐죠? 실을 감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럼 짧은뜨기 한 코를 만든 거예요. 여기서 첫 번째 코 표시를 해줄게요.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세요. 자, 반복해서 지금 한 코, 두 코가 만들어졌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첫 코 표시하는 데 있죠? 여기에다가 빼뜨기 해줄 거예요. 바로 실을 가져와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오므라들었죠? 자, 이번 단도 똑같이 짧은뜨기 여섯 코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시 두 가닥을 통과시켜 주세요. 그럼 여기 첫 번째 코가 만들어졌죠? 표시해 주시고요. 자, 이 부분에서는 여기 실을 살짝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짧은 실이 달려있는 곳이 안쪽이에요. 자, 지금 한 코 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리고 여기 첫 코 표시한 곳에 바로 빼뜨기 할게요. 자, 이번 단도 똑같이 짧은뜨기 여섯 코, 기둥코 사슬 한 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자, 그리고 여기 첫 코 표시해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여섯 번째에 짧은뜨기를 하지 말고 이제 빨간색 실로 실 바꿈 할 거예요. 지금 이게 두 가닥이 걸려 있죠? 이 상태에서 빨간색 실을 가져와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바늘을 이렇게 걸어주세요. 두 가닥을 통과.
이렇게 코가 좀 늘어날 수 있어요. 살짝씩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코, 여기 표시한 데 있죠? 여기에 코바늘 넣고 빨간색 실을 잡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가 늘어난 부분은 살짝씩 잡아당겨 주세요. 기둥코 사슬 한 개, 다시 짧은뜨기 여섯 코를 해줄 거예요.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바로 첫 코 표시해 주세요. 자, 여기가 두 번째예요. 이렇게 실을 잡고 둘, 셋, 넷. 자, 여기 실을 자르고 가줄게요. 다섯, 그리고 여기 연두색 실, 여기가 여섯 번째예요. 여섯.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다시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 단도 짧은뜨기 여섯 코예요. 기둥코 사슬 한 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코 표시해주세요. 자, 두 번째 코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이번 단은 꽃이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펼쳐지는 것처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이번 단은 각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해줄 거예요. 지금 사슬 세 코 했죠? 이 사슬 세 코도 한 코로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실을 감아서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이렇게 실을 가져와 하나, 둘, 셋. 두 개씩 두 개씩 빼줄 거예요. 실을 감아서 두 개 빼고 다시 실을 감아서 두 개 빼고. 자, 그러면 한 코에 두 개가 만들어진 거예요. 각 코마다 한 코에 두 코씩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번 단은 총 열두 코가 되는 거예요. 실을 감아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시 제자리에 실을 감아 이렇게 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두 코예요. 자, 여기 첫 코 표시를 못하고 갔는데요. 여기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세 번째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사슬 세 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이번 단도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두 코씩 코를 늘려줄 거예요. 실을 감아서 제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기둥코 사슬 세 개가 한길 긴뜨기랑 같아서 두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두 코씩 코를 늘려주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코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한 단 더, 한 코에 두 코씩 코를 늘려줄게요. 기둥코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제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자, 그리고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 두 코씩 해주세요. 자, 이제 꽃잎이 많이 커졌죠? 여기 첫 번째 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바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꽃 모양이 많이 커졌죠? 이번에는 여기 꼬불꼬불꼬불하게 조금 더 꽃처럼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다음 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실을 가져와 두 가닥을 이렇게 빼주세요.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반복해서 사슬 세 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반복해서 떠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반복해서 한번 해볼게요. 사슬 세 개, 둘, 셋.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나, 둘, 셋. 짧은뜨기 하나. 자, 여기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기서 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하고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곳 거기로 넣고 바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예쁜 꽃이 만들어졌어요. 여기 실을 잘라줄게요. 실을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 지금 이렇게 만든 모양에서 주름을 어, 여기가 지금 방금 빼뜨기 한 자리예요. 이 빼뜨기 한 자리가 이렇게 뒤로 가게끔, 바닥으로 가게끔 해서 세 번 정도 접어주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글루건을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해줬어요. 이걸 살짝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주름이 잡혔죠? 리본도 한번 달아볼게요.
브로치에 글루건을 이렇게 묻혔어요. 미리 포장을 한번 해봤어요. 투명 케이스에 이렇게 카네이션을 넣으니까 더 고급져 보이고 예쁘네요. 오늘 저와 같이 만든 카네이션 케이스 크기는 손잡이 빼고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가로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여기에 흰색 종이 스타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예쁜 카네이션을 이 앞쪽에 이렇게 눕힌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에 나중에 감사 인사의 그 편지 있잖아요. 편지 또는 팻말 같은 거를 뒤에다 이렇게 아니면 옆에다가 코 포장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저와 같이 빨간색 카네이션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른 색깔로 다양하게 카네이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담아서 선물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성이 담긴 카네이션과 손편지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뜨개 천쌤이었습니다.